지난 시간에 원시불교가 대승불교로 어떻게 변화해 갔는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유학의 변화 역시 원시유학과 대승유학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원시유학 역시 소승불교에서 계율이 중시됐다면 원시유학에서는 예가 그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시유학에서 대승유학으로 가려면 예학을 뛰어넘는 뭔가가 필요했는데요. 그러자면 공자 말씀이 인간 공자의 말씀이 아니라 뭔가 시공을 초월하는 보편적 가르침이 돼야 했습니다. 그래서 공자의 가르침을 하늘에서 내려온 보편적인 진리로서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해 공자 말씀과 하늘의 이치를 같은 급으로 도라고 불렀고, 그래서 송나라 유학을 도학이라고 합니다. 공자는 자연스럽게 도를 실천한 성인이 되고, 그래서 선왕지도보다 공자 말씀을 더 위에 놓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또 불교에서 누구나 성불할 수 있다고 하듯이 유학에서는 학문이 그냥 학문이 아니라 누구나 성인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위성지학이 되고, 남에게 보이기 위한 학문이 아닌 자신의 수양을 위한 학문인 위기지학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인간 본성에 대한 탐구라던가 보편적 인간에 대한 인성론이 새로운 유학의 주제로 부상하게 되고 지식인들의 관심을 끌 수 있게 되는 거죠. 주자는 이러한 대승유학의 가능성을 유교경전 십삼 경 중에서는 논어와 맹자에 대한 해석에서 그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논어와 맹자의 그런 방향성의 핵심이 들어있다고 봤고, 그러나 논어와 맹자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을 보강하기 위해 꺼내든 것이 바로 중용과 대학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두 문헌을 얘기 속에서 분리해서 각각 독립적인 책으로 만들고 주자가 직접 주를 달아서 중용장구와 대학장구를 펴냈는데요. 중용을 펼치면 제일 장의 첫 마디가 이렇습니다. 천명지위성, 하늘이 명하는 것, 그것을 일컬어 성이라 한다. 그러면서 심오한 인성론과 성론이 우주론적 테마와 함께 전개가 됩니다. 또 대학을 펼치면 누구나 아는 대학의 주제가 펼쳐지는데요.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대학은 매우 체계적인 정치 철학이면서 격물치지의 인식론과 혈구지도의 도덕론이 함께 나오고 있어서 한마디로 논어, 맹자, 중용, 대학 이 사서만 가지고도 불교에 꿀리지 않는 우주론과 인식론, 가치론을 모두 웅대하게 전개하는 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예와 윤리만을 강조했던 유교가 이제는 아주 어렵고 심오한 철학까지 다룰 수 있게 된 것인데요. 리와 기의 문제라든지 본연지성과 기질지성의 문제, 여기 불연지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본연지성의 오타입니다. 불을 본으로 고쳐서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본체와 현상의 문제와 같은 듣기만 해도 골이 아파지는 근대 유학의 문제들이 바로 이때 처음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이렇게 사서에 대한 도학의 틀을 만들고 기존의 사서에 대한 주석에 전혀 새로운 주석을 더해서 사서집주를 만들어낸 것이 바로 복건성 우계 출신의 주희였던 것인데요. 그러니까 유교 경전의 해석사에 있어서 주희의 사서집주는 한당유의 주소 이래 가장 큰 획을 긋는 거대한 사건이었고 새로운 유교운동의 출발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희는 주자로 높여졌고 유교의 도가 전해졌다고 하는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 탕임금, 문왕, 무왕, 주공, 공자와 맹자 이래 가장 중요한 인물로 추앙돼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주자의 해석을 이전의 고주와 구별하기 위해서 신주라고 부르게 됐는데요. 그렇다면 고주와 신주가 각각 어떻게 달랐는지에 대해 다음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